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요번에 야전 카이텐 메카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수신호를 필두로 옆라인에다가 서브 경쟁 탱커를 넣은 다음에 아루와 무츠키를 이용해가지고 1phase, 2phase를 넘기고 딜하는 것이 전체적인 구도가 됩니다. 자, 아루 같은 경우는 1phase에서 데미지를 뽐내줘야 되고 2phase에서는 서브 느낌으로 가게 돼요. 전무 2성 이상에다가 2tier 애장품까지 싹 다 껴놓고 풀 크리티컬 기준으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무츠키인데, 네, 기본적으로 전무 2성을 깔고 들어가야 됩니다. 1phase에서는 약간 서브 느낌으로 쓴다고 치면은 2phase의 메인 딜러로 바뀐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루는 1phase, 무츠키는 2phase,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수신호 같은 경우는 전무 1성 이상 이 정도만 쓰셔야 됩니다. 그냥 앞에서 적당히 그냥 맞아주면서 수신호 버프만 켜주면은 뒤에 있는 친구들이 알아서 투시다시 해줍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체리노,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전무 1성이나 전무 2성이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전무 1, 2성을 할 건지 아니면은 엄폐를 보고 전삼을 할 건지 이 정도만 가름하시면 돼요. 근데 전자로 써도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굳이 전삼을 이제 목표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실력으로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코는 얘기할 필요가 없죠. 기본적으로 전무 1성 이상 깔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스즈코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는 EX shield량보다는 기본 스킬과 서브 스킬 이거 두 개 보고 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특이사항이라고 하면은 수오리 같은 경우는 아루를 빼고 쓰시는 분들이 가끔 있었습니다. 이제 인백에서 한 인 200 정도 이 사이에서 한 10분 정도 계셨는데 실제로 쓰라면 써요. 근데 이제 전삼에서 이거 풀 스펙 하는 게 효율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오리 대신에 아루를 썼다 라고 정도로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체리노 대용 고점 픽. 우리는 이제 평균적으로는 체리노를 쓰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체리노를 쓰기 싫다 이러시는 분들이 쓰는 게 츠쿠요 아니면 에이미인데, 에이미 같은 경우는 기본 스킬 뻥뻥 쏘는 거 그 누적들이 되게 세고요. 츠쿠요 같은 경우는 이제 레드에게 반각을 걸어서 레드를 빠르게 녹이기 위한 그런 조합에서 썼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체리노 대용 픽이기 때문에 똑같이 단점을 공유합니다. 쉴드를 쓰면은 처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문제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은 고점을 친다고 쳤을 때 굳이 이거 키울 바에는 체리노 쓰는 게 훨씬 더 소재를 아끼고 점수도 잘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내가 좀 약간 저점 유저다 이러면 이 밑에를 보면 되는데, 네루와 하루카 이거는 뭐냐면 EX 연타를 이용해서 쉴드를 들어도 내가 그 쉴드를 깨놓고 그냥 때려 죽이겠다. 내가 클리어만 할 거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 둘을 쓰면 됩니다. 근데 네루 같은 경우는 전무가 안 돼 있으면은 쓸데없이 비싸고 몸이 막 아프고 막 그러기 때문에 그냥 하루카 싸게 그냥 전무 1성에서 한 4성으로 해가지고서 세워놓고 쉴드 드러내 EX 그냥 갈겨가지고 쉴드 풀어버리고 그냥 때려 죽이는 그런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근데 이제 내가 아루나 부츠키가 없다, 딜러가 모자라다 이러면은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아카네라든가 아니면은 뭐 세리카라든가 기타 등등 해가지고서 가용할 수 있는 폭발 딜러도 넣어가지고 빈자리 메꾸시고 데미지가 모자라면은 2phase 파티를 넣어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야전 카이텐 메카 같은 경우는 고점이든 저점이든 이 조합에서 크게 바뀌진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럼 차이가 뭐가 발생하냐? 애정도 차이 정도가 발생하고, 그리고 아루의 애장품 이 정도에서 차이가 좀 날 거기 때문에 내가 이제 고점을 칠 거다 이러면은 아루를 좀 신경을 잘 써야 된다. 그리고 무츠키 크리티컬 작업도 1phase에서도 제법 해줘야지 2phase에서 시간이 잘 나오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고점을 칠 거다 이러면은 크리 작업을 굉장히 빡빡하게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전 카이텐 메카 이런 식으로 짧게 좀 설명을 해봤습니다.